드레이핑 한 거를 표시를 해야지만 되잖아요. 핀을 빼버리면 표시가 안 돼 있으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근데 타이트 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앞중심이나 힙선은 이미 다 표시가 되어 있어요. 우리가 표시해야 되는 거는 허리선, 다트, 그 다음에 옆선. 근데 옆선은 핀이 같이 꽂혀 있어요. 어쨌든 거기만 하면 되거든요. 하는 방법은 중심과 기준선과 기준선이 만나는 데는 반드시 여기 선이 있긴 하지만 이렇게 십자 크로스 마크를 해주는 거고요. 그러니까 어디가 기준선과 기준선이 만나냐면은 여기 다트가 선이 생길 거잖아요. 다트 선이랑 허리선이 만나는데 제가 지금 허리 속에 비치는 이게 좀 두꺼워서 이거의 제일 아래쪽에 마킹을 했단 말이에요. 그럼 다트도 역시 거기다가 마킹을 해줘야 되겠죠. 갑자기 허리선 위에 마킹하면 여기랑 여기랑 차이가 많이 나게 되잖아요. 이렇게 선과 선이 만나는 데는 크로스 마크를 하고 이거와 이거의 중간은 허리선이라는 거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럴 때는 요렇게 얘를 연필이나 샤프를 돌려서 요렇게 점으로 표시를 합니다. 근데 B4, B2, 2B 이런 연필, 왜 드로잉 할 때 쓰는 연필은 너무 두꺼워요. 그리고 너무 눌러. 그래서 이 점이 너무 크게 마킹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선정리할 때 오히려 어려워요. 그래서 샤프를 쓰는 게 좋습니다. 이 끝에는 마킹을 해야 되는데 이 핀을 그대로 둘 거기 때문에 표시하지 않고요. 반대로 접어서 다트 선 먼저 그리고요. 다트 선, 허리선 이렇게 핀을 그대로 두고 이렇게 십자 표시가 되는 거죠. 그러면 두 번째 허리선 여기는 점으로 연필을 돌려서 이렇게 점으로, 마찬가지로 다트선, 그 다음에 허리선 이렇게 표시하고 다트 뒤집어서 여기도 다트선, 그 다음에 허리선 이렇게. 핀치는 선이 아니에요. 여유 분량이라서 없어질 거기 때문에 표시를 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옆선, 옆선, 그 다음에 허리선 이렇게 크로스 마크. 그 다음에 옆선 있는 데는 이렇게 접으면 이게 다 비치잖아요. 이렇게 점인데 살짝 조금 크게 이렇게. 원래는 이 핀 있는 데만 해도 되는데 여러분들이 처음이니까 조금 점을 제가 자주 표시를 했습니다. 반대로 이렇게 뒤집어서도 마찬가지로 허리선 있는 데는 이 옆선이 있고 허리선이 있으니까 이렇게 크로스 마크를 하는 거고요. 요 중간은 이렇게 지금 제가 이쪽에서 보면 잘 안 보이는데 대강 해볼게요. 이렇게 여러분들 보라고 이 핀 위에, 그다음 여기 접힌데 핀 위에 이렇게 접어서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게 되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허리선만 있으니까 핀치는 무시하고 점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다트선, 허리선 뒤집어서 다트선, 다트선, 허리선. 그 다음에 여기는 중간만 하면 되니까 이렇게 허리선만 따라서 오고, 여기 다트선, 허리선 뒤집어서 마찬가지로 다트선, 허리선, 그 다음에 점으로 표시. 이렇게 하면은 마킹이 끝났어요. 그럼 이제 얘를 빼가지고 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뺄 때 지금 빼면 안 되는 게요. 옆선 그대로 두시고 다트 끝점, 이건 그대로 두는 거예요. 요 다트 여기는 빼도 되는데 다트 끝점은 빼지 않습니다. 빼는 거 한번 보세요. 안 빼는 데를. 이건 원래 두 장 붙어 있는 거고, 제가 여기 고정한다고 핀을 하나를 여기다 꽂았는데 요건 빼고 핀치 빼고, 그러니까 두 장을 붙여놓는 거죠. 두 장을 붙여놓고 요렇게 해서 지금 핀이 붙어 있는 데가 이렇게 보시면은요, 다트 끝점에 핀이 붙어 있고요. 옆선에 핀이 붙어 있어요. 옆선은 뺄 건데 저기서 마킹하는 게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요 점이 제가 옆으로 너무 나갔네요. 그래서 어쨌든 확인하기 위해서 핀 마킹이 다 되어 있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요 포인트를 제가 핀을 한번 꽂아서 이쪽을 더 접어서 제가 마킹을 잘했기 때문에 이쪽 요만큼이 지금 안 보이는데 제가 한다고 그랬잖아요. 여러분은 바로 앞에서 하면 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없을 거고요. 마킹이 되어 있는지만 확인하시고 빼시면 돼요. 제대로 마킹이 되어 있는지만 확인하고, 이렇게 빼서 먼저 옆선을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선을 힙곡자를 쓰는데 선을 정리할 때는 연필을 쓸 거예요. 힙곡자를 쓰는데 플랫 패턴이랑 마찬가지로 힙선에서 1cm 위인 부분이 접선이 생길 수 있도록, 그러면서 지금 좀 가까이 보시면 여기 표시한 점들이 다 자랑 만나요. 요렇게 놓고, 요렇게 놓고 밑에서부터 자 모양은 반드시 이렇게 놓고 정리하는 거죠. 요렇게 정리하고, 시접은 이 밑에는 1cm였지만 여기는 곡선 부분이기 때문에 최대 4분의 3 또는 반인치 정도 주는 게 좋아요. 곡선이라서 1인치를 주면 약간 저는 곡선도 시접을 좀 짧게 주는 편인데 이 윗부분이 핀업 할 때 좀 울거든요. 저는 반인치 줬는데 여러분들은 차이가 너무 많다고 생각을 하면 4분의 3인치 주세요. 밑에는 1인치지만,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서 정리를 했고요. 마찬가지로 이쪽도 똑같겠죠? 곡이 똑같으니까 이쪽도 마찬가지로 힙곡자를 요렇게 내려놓고 이 라인이 제가 지금 요거 하나 고친 거잖아요. 그거 말고는 다 라인 위에 올라오게, 옆선에서 만나게 이렇게 그려주면 지금 요거 하나 고쳐 들어온 거고 대체로 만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한 건 저는 저쪽은 2분의 1로 했지만 여기는 여러분들이 1인치랑 비슷하게 하려면 4분의 3으로 시접을 정리를 해도 된다. 두 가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한쪽은 지금 2분의 1, 한쪽은 4분의 3 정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할 거고요. 그러면 다트 정리하고 허리선 정리하는 거 앞판부터 할게요. 앞판은 제가 다트 길이를 약간 차이나게 했어요. 그래서 이 다트 핀을 뺄 때 이 끝에 표시를 하세요. 표시를 하고 걔를 조금 이렇게 연장을 해. 이유는 이걸 눌러서 올 따라서 연장을 하게 되면 여기도 마찬가지요. 일단 핀은 이때 빼는 거예요. 눌러서 옆으로 하든지 뭐 놓고 하든지 이렇게 연장을 해놓으면 다트 길이는 여기까지라는 거고요. 제가 핀 꽂은 게 이 다트 분량의 중간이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먼저 다트 분량을 재요. 예, 지금 3cm, 1.5cm씩 나누면 되겠네요. 여기 1.5, 여기는 2.8, 그럼 1.4. 이렇게 중간을 나누면 그 중간에서 제가 그림을 그려야 돼서 돌릴게요. 이 중간에서 밑으로 수직으로 잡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도 수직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여기는 다행히 제가 끝을 잘 잡았지만 이 경우에는 끝이 안 만나잖아요. 그러면은 끝을 연장을 해. 이렇게 하면 다트 끝에 크로스 마크가 생기죠. 그러면 이 부분이랑 같이 연결을 해서 자를 대고 다트 끝을 잡았으니까 어차피 다트 끝은 크로스 마크 표시를 해줘야 되거든요. 봉제할 때. 물론 산업 패턴에서는 그 너치를 주거나 아니면 홀을 뚫어주지만 어쨌든 표시가 돼야 되니까 <clears throat> 요렇게 정리를 하면은 다트 정리가 되는 거예요. 뒤에서 다시 할게요. 뒷판에서 한 번 더. 이 끝을 먼저 표시를 하고 이때 다 핀을 뺀다 그랬어요. 얘가 중간인지 아닌지 모르기 때문에 올 따라서, 아이고 올이 삐뚤어졌네. 올 따라서 표시를 하고 여기도 표시를 한 다음에 제가 올 따라서 이렇게 표시를 했어요. 그러면 다트 끝은 정해졌지만 그게 중심하고 만나야 되니까 다트 분량을 재요. 다트 분량을 뒷판보다 조금 길어서 3.2, 그러면 1.6. 여기도 여기는 3.4, 1.7. 이렇게 중간을 잡고 그 다음에 다트 선을 자대고 하는 게 아니라 올 따라서 그리고 다트 중심선이에요. 올 따라서 그리면 여기는 만나고 여기는 조금 부족하죠? 이렇게 나가면 되겠죠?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여기를 자를 대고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요. 이렇게 정리를 하면 이제 허리선을 정리해야 돼요. 허리선을 정리하려면 제가 앞판부터 할게요. 허리선을 정리하려면 다트를 핀업을 해야 돼. 다트를 핀업하려면 이 상태에서 시접이 중심 쪽으로 가니까 이렇게 접을 건데 이렇게는 핀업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자를 이걸 뒤집어서 다트 끝에 자를 이렇게 대세요. 자를 이 옷을 그러니까 광목을 접은 다음에 이렇게 접으면 다트 끝까지 이렇게 딱 한 번에 접히거든요. 이렇게 접고 여기다 핀을 우리 옆선 하듯이 이렇게 핀을 한 땀씩 꽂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맨 밑에는 못 꽂더라도 최대한 가까이 이렇게 꽂아주게 되고요. 이 옆에 것도 다트 끝을 맞추고 앞쪽 중심 쪽을 들어서 위로 이렇게 올리게 되면 다트가 딱 접히거든요. 바닥에서 못해요. 절대로. 그래서 이렇게 항상 모든 다트는 <clears throat> 접어서 정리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허리선을 정리할 수가 있죠. 이렇게 봉긋 뜨니까 이렇게 두고 앞중심엔 당연히 수직으로 만나야 되겠죠. 그죠? 수직선 마킹이 되어 있고요. 그럼 어느 정도 일자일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일자인지 모르지만 일자로 가는 데까지 제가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그 다음에 옆선은 이렇게 들어가기가 쉬워요. 이거 아니면 S커브를 쓰는 경우 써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렇게 올려놓으면 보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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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대체로 다 만나잖아요. 그러니까 만나는 라인을 자를 가지고 찾는 거고 이게 바디마다 다르고 사람의 손맛에 따라 또 달라지기 때문에 조금 돌려서 한 번 더 정리할게요. 이게 아니면은 얘를 가지고 한번 요렇게 정리하고 요렇게 뒤집어서 정리해도 잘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고 나면 시접은 1cm, 허리 시접은 많이 두면 안 되거든요. 시접은 1cm예요. 곡선은 무조건 많이 주면 줄수록 옷이 웁니다. 그래서 1cm 이렇게 하고 머리 끝 때문에 가위 이 나가면 안 되니까 제가 이렇게 한 번에 일단 시접은 한 번에 정리해도 돼요. 이렇게 한 번에 정리를 하고요. 다만 얘를 풀르면 다트 풀르면 이 안에 그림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건 패턴이 아니라 그랬죠. 그래서 룰렛이랑 먹지를 가지고 제가 이 이후에 수업을 할 때 이 부분을 정리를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유는 시간을 세이브하는 거지 맞는 게 아니야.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여기 안에가 선분이 나왔죠. 그럼 점선으로 두지 말고 꼭 얘를 S커브나 이걸 활용을 해서, 저 같은 경우는 이게 한 번에 그려지는 건 아니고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트 끝이 뾰족하니까 다시 요거를 이렇게 뒤집어서 요렇게 만나게 이렇게 그려줘야 되겠죠. 이렇게까지 정리를 해주는 게 폐다각형 그 상태여야 되는 거죠. 제가 이거를 핀을 하나를 빼봤는데 안 그려져 있으면 감점이겠죠. 왜? 패턴이 완성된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항상 드레이핑은 꽂았다 뺐다 꽂았다 뺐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정리해 주셔야 돼요. 제가 시간상 안 하는 것 뿐입니다. 뒷판도 마찬가지. 핀을 꽂으려면 먼저 다트 끝에 자를 대고 어떻게 하라고요? 중심 쪽을 들어서 이렇게 놓고 드레이핑 요 핀으로 pin up 이렇게 한 땀씩 떠서 다트를 고정을 하는 거죠. 고정을 하고, 이게 봉제 대신이기 때문에 고정을 했는데 이게 옆으로 이렇게 당기는데 풀려. 그럼 잘못한 거예요. 제대로 안 된 거죠. 봉제 대신이니까. 다시 한번 중심 쪽을 들어서 테크닉은 이렇게 중심선에 손톱을 대면 얘가 이렇게 좀 잘 접힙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접고 핀으로 고정을 하고요. 뒤는 힙곡자로는 잘 안 돼요. 곡선이 좀 더 앞판보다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엉덩이 때문에 곡선이 조금 더, 허리선 얘기하는 거예요. 허리선의 곡선이 조금 뒷판보다 많기 때문에, 네, 핀이 하나 잘못 삐뚤어졌네요. 핀이 휘었네. 이렇게 할게요. 그냥 안 휜 부분. 그래서 얘는 지금 마찬가지로 앞에는 앞중심에 수직으로 시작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 옷이 좌우가 똑같아지니까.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힙곡자보다는 S커브를 가지고 이 전체 허리의 중간 정도, 한 번에 돌리지 마세요. 여기 중간 정도까지 가는 곡선을 먼저 이렇게 찾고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반대 곡선을 이렇게 올리면 지금 이렇게 똥똥똥똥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자를 뒤집어서 이렇게 그려주셔야지만 작업이 되고요. 허리선은 마찬가지로 시접이 1cm. 제가 1cm 조금 더 여유 있게 자르고 있어요. 지금 처음 여러분들 하는 거라 이렇게 돌려서 1cm. 그러면 얘를 자르고요. 시접은 이렇게 잘라도 됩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다트 사이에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먹지 대고, 먹지 대고 룰렛으로 카피 하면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소개가. 그러면 마찬가지로 자를 가지고 핀을 조금 한 개 더 빼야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자를 가지고 이렇게 그려야 되겠죠? 요 똑같은 곡을 찾아서 중심선까지 그려주고 반대로 뒤집어야 되죠. 대칭이니까. 이렇게 찾아서 이렇게 그려주고 그리고 다시 핀 꽂아야 되겠죠. 예, 핀을 꽂아서 정리하면은 지금 첫 번째 다트 뒷판도 뒷중심에서 첫 번째 다트, 앞판도 앞중심에서 첫 번째만 정리했고 얘랑 얘는 정리 안 했어요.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옆선도 얘가 곡선이기 때문에 지금 앞판을 접었으니까 똑같이 앞판을 접어서 마킹한 데가 있어요. 마킹한 데를 서로 맞추면서 곡선이기 때문에 직선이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씩 핀을 꽂아줘야 되고요. 이렇게 한번 꽂아주고 허리선 정리한 거 이렇게 들면서 얘네들을 이렇게 오목하게 들면서 사이즈가 맞는지 일단 이렇게 눌렀을 때 곡선인데 이렇게 눌렀을 때 길이 차이가 있는지, 길이 차이가 없잖아요. 그럼 이제 똑같은 거니까 제가 허리선을 먼저 꽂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동그라미 곡선이 핀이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요. 그대로 누르면 이거 이렇게 깎아 들어가는 거거든요. 동그랗게 나올 수 있게끔 선이 보이게끔 핀으로 고정하고 여기도 이렇게 해서 선이 서로 겹쳐지게끔, 그러니까 이제 안으로 안 들어가고 딱 만나게끔 이렇게 하면은 사이즈에 차이가 없는 거죠. 봉제를 하는데 지금 밑에 거랑 이렇게 여기도 눌러볼게요. 가위밥이 있어서 그렇지. 여기만 누르면 사이즈 차이가 없거든요. 봉제를 하는데 위에 게 크거나 밑에 게 크면, 다시 해서 앞판이 크거나 뒷판이 크면 이 부분이 봉제하면 운단 얘기잖아요. 그것도 평가 포인트란 얘기죠. 패턴이니까 사이즈가 똑같아야 된다. 그럼 이제 피팅을 볼게요. 핏을 볼 때는 아까 핀 꽂은 걸 다 꽂는 게 아니라 중요한 부분만 꽂습니다. 앞중심, 그 다음에 힙. 그러니까 앞뒤는 고정해야 되니까 반판이라서 고정을 안 하면 안 되니까 이렇게 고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뒷판도 이렇게 그 자리에 올려서 허리, 그 다음에 힙, 아, 힙이 처졌네요. 여기가 아니네. 허리도 처졌나? 네, 그러네요.
그 다음에 하나 더 밑단 이렇게 핀을 꽂게 되면 이렇게 옷을 이제 잘 입히려고 핀 문제에 걸려서 옷이 안 올라가서 제가 다시 입히면은요, 어떤 느낌이냐 하면은 이제 핏을 보실 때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광목이니까. 이랬을 때 힙이 여유가 있어요. 지금 여유가 있죠. 전체적으로 세컨 스킨 뒤에도 이렇게 살짝 떠 있잖아요. 여기가 이제 여기까지 들어가면, 그리고 여기가 힙을 다트를 잡아줬기 때문에 다트 분량이 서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당겨지거나 부족한 부분이 없는, 이렇게 작업을 해주면은 고칠 부분이 없는 거고요. 제가 만약에 저보고 만약에 고치라 그러면 요 분량, 요 다트 조금 줄이겠어요. 이 끝이 얘가 좀 너무 뾰족해. 왜냐면 얘는 3.4였고 얘는 3.0이었거든요. 이 부분이 조금 많은 것 같아요. 그거 줄이려면 줄이고, 원래 우리가 사람이 힙이 있으니까 그냥 두겠다면 피팅은 자기가 보는 거예요. 피팅 보면서 어디를 고쳐야 되겠다 하는 거를 연습을 해야지만 회사에 가서도 피팅을 잘 보기 때문에 수정 부분이 생기면 수정을 마킹을 다시 하고 다시 pin up하는 거, 그거는 수업 중에 수정하는 거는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기본 스커트 드레이핑이었고요. 이런 부분도 핀치한 것만큼 큰 거예요. 타이트하면 안 돼요. 다 여유가 있어야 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